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해성디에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해성디에스 최근에 조정도 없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해성디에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해성디에스 최근에 계속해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반도체주들이 생각보다 많이 빠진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빠지고 어떤 종목은 뭐 고점에서 마이너스 30, 40% 빠진 종목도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최근에 시장 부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제자리죠. 빠질만 하면은 다시 올라오고 빠질만 하면 다시 올라오는, 자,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강한 종목이 계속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데 앞으로도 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매도를 하는 거를 늦추면 좋을 것 같다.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제법 빠졌는데 만약에 걔네들이 올라올 때 이 종목이 빠질까요? 걔네들이 올라오면 아마 반도체니까 다 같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고려를 한다라면은 상승 여력은 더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 종목이 이렇게 안 빠지고 버티는 이유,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 종목이 기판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시다시피 뭐 심텍이 됐든 티엘비가 됐든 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 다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종목들이 잘 가니까 이 종목도 잘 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걔들 중에도 좀 조정을 받는 기업들이 있기는 한데, 근데 이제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들 종목들보다 좀 뒤늦게 올라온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종목들과 비교를 하면은 시가총액 면에서 좀 저평가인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이 종목이 지금 실적이 이 정도 나오지만은 2022년에 영업이익이 2천억 원 이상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 업황이 회복이 되고 나중에 진짜 막 1,000억, 2,000억으로 회복이 된다라면은 지금 시가총액은 낮게 느껴질 수도 이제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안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타나고 있고, 또 주도 섹터 반도체 쪽에서도 반도체 쪽 안에서도 가장 좋은 쪽에 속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좋은 종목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요. 현재 시장은 항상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를 비교를 하도 삼성전자가 하이닉스가 항상 좋았잖아요. 예, 근데 좀 많이 올랐다 싶어도 하이닉스는 더 치고 올라가는데 삼성전자는 그렇지 못하죠. 그래서 비슷한 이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해성디에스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개선이 될 거고, 반도체 쪽에 속하고 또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 가장 강한 기판 쪽에 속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종목들보다 우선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끌고 가보자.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성디에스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